나 안 해.
아니, 일로 오세요.
아,
나이도 제일 많으면서 삐지기 있습니까?
<laughs>
빨리 오세요.
나 안 해.
<laughs> 삐지지 마세요. 아니, 파란색!
어,
아니!
<laughs>
아니! 아니!
아,
비켜봐. <laughs> 비켜봐.
<laughs> 아, 아, 야,
마, 비켜! 아니, 미치겠다. 아니, 핑구름님.
아니!
<laughs>
이거 다 보라색에서 막히는데 이거?
아니야. 기분 탓이야.
아니!
아, 지금 다 보라색 이거.
아니, 아니, 이거 너무,
<laughs> 기분 탓이라고.
보라색 맨 앞으로 가버려. 보라색 맨 앞.
<laughs> 아니,
보라색 맨 앞으로 보내버려.
네, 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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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
아니, 내 속도를 보여주지. 내 문제가 절대 아니란 게. 아야. <laughs> 지금이니?
여기까지 올 일 없겠다.
<laughs> 이거 다이노님이면 좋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만.
아유.
희망이 보여, 희망이 보여. 보이지 않아.
어, 잘못했다.
아니!
아니 이게 왜 됐지?
먼지님. 아니, 먼지님.
아니 이게 아이고.
아니, 먼지님. <laughs> 아이고는 무슨. <laughs> 뭔 아이고예요. 글렀다.
<laughs>
칼인데요.
글렀다.
어.
이렇게. 다들 왜 이래?
자리 바꾸실 분? 나 1층 갈래.
다들 왜 이래?
나 2층 못 있겠어.
나 2층 갈게, 그러면.
나 1층 못 있겠어.
아니. 아니. 초록색 뭐예요? <laughs> 쏘리. 쏘리 이러고 있네.
아이씨,
먼지? <laughs> 먼지님?
힘든 게임인가요, 이거?
벽 보고 손 들고 서 있어요. <laughs> 뭐해?
<laughs> 뭐야, 제 머리 위에.
<laughs> 꼈다. 공 꼈다. 제발, 제발.
어, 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제발, 제발. 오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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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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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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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제발, 제발, 제발.
하나, 하나, 하나.
제발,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.
제발. 잠깐.
오!
됐다, 됐다, 맞았다, 맞았다. 어, 이제 저기 안 맞네.
안 맞다, 안 맞았다. 공 하나
잠만.
에?
남았어.
에이, 설마.
<laughs> 어!
어? 됐다, 이거 됐다, 이거 됐다.
나이스! 핑구름님 뭐예요, 거기서?
이거 핑크색이 보라색 위로, 핑크색이 보라색 위로, 핑크색 보라색 위로.
왜 거기 있는 거야? <laughs> 왜 거기 있어? 일로 와.
오지마.
뭐해? 구경하고 있노. <laughs> 제 머리 위로 올라오시라고요. 아. 오!
됐다.
나이스.
됐다, 됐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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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가져와야
나이스!
아, 잠깐만.
돼요.
시간 제한이다. 시간 제한.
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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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.
10초, 10초,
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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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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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.
8초.
시간!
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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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.
<laughs> 시간! 아니, 좀만 더, 좀만 더 내려가, 좀만 더 내려가야 돼.
네, 끝과 끝에.
좀만 더, 좀만 더.
어, 이거 무거워. 어, 이거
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
어,
보라색 너무 무거운데? 보라색 너무 무거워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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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아니, 좀만 내려가. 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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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.
밀어요, 그냥.
보라색 너무 무거워.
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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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.
밀어서.
와!
한 번에 같이 점프 뛰어야 될 것 같은데, 핑크색까지.
여기서.
어,
아, 망했다.
쯔어!
아, 망했다. 아, 망했다, 망했다.
<laughs> 이게 비엔나 소세지지 뭐야.
아, 이거.
가운데 사람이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러면?
아,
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.
저 좀 뛰어내리게 해주세요.
가운데 사람이 가야 돼.
아,
<laughs> 아니, 아니, 잠깐.
어쩌라는.
아니,
<laughs> 어쩌자는.
이러면 되는데.
<laughs>
뭐야.
아, 미치겠다.
요이.
잠깐.
<laughs>
아니 그냥 세 명 떨어지는데 그 이렇게 탑 쌓아서 떨어지면 될 것 같은데.
아, 이 상태로?
그 파란 분이 두 번째로 가고 제가 이쪽으로.
오케이.
그거 그렇게 하면 너무 무겁지 않아요, 다?
원지가 너무 끌려가지 않나?
그거?
<laughs> 아,
어, 된 것 같다.
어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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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오, 진짜 했다.
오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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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그 다음에 이제 좋았네.
오케이, 노.
어떻게든 돌아간다.
오케이, 노.
잠깐만, 이거 맞아요? 이거 <laughs> 맞아?
<laughs>
핑크색 먼저, 핑크색 먼저.
핑거님 재밌어요? 나 거기 있고 너 거기 있느냐?
아니, 저, 아니,
<laughs> 전해.
전에, 오케이.
오, 나이스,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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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빨라.
자식. 아니, 고고. 이렇게,
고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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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
<laughs> 아니, 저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아니, 그걸 또 색을 봤어?
너네 다 죽었잖아.
어?
이게 왜 떨어졌지?
녹색깔 투아웃,
녹색깔 노래 두 번 부르세요.
쓰리아웃.
빠른 사과 좋습니다.
강제당할 준비하세요. 아니!
어?
집에 갈래요. 제발 깨자. 제발 다음 단계로 넘어가자.
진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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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박. 어, 나 들었어.
아, 아, 아.
아.
와.
다 깼네요. 함께해서 더러웠고 두 번 다시 보지 말죠.
어, 바로 삭제해야겠다.
즐거웠습니다.